안녕하세요. 코인속보 서프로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 10월 29일 수요일 오전 11시 25분이 지나고 있죠. 자, 최근 시장이 지속적인 횡보 그리고 약간의 하락세 이렇게 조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 상승할 코인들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급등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 최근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갔던 급등 수익부터 바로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바로 어제 정보방이랑 영상에서 추천해드렸던 이 버추얼 프로토콜 기억하시죠? 보시다시피 정보방에서 15% 당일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오늘 아침에 아반티스는 25%, 그리고 소포는 7%, 라그랑주 13%, 펀디엑스 7%, 토시 15%, 모카네트워크 5% 수익까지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영상보다 더 많은 종목들로요, 하루 동안 90% 가까운 추가 수익을요 계좌로 직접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 외에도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요, 비트이더 XRP 장기 종목 지속 홀딩 중에 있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오피셜트럼프 벌써 11% 가까운 단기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크로노스, 그리고 바로 어제 소개해드렸던 버추얼 프로토콜 17% 수익 등등 이 제가 잡아드린 종목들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 나오면서요, 전부 다 양전 중인 모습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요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의 종목도 추가 상승 지속해서 나와줄 거라고요. 자, 그래서 아직 혹시라도 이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편하게 입장해보시면 되고요. 자, 이 진짜 11월 본격적인 상승 사이클 시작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11월 달이 오기 전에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신 다음에 이렇게 단기 급등 쏠 코인들 미리 저점에 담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종목이 오피셜트럼프. 자, 쉽고 짧게 딱 핵심 포인트만 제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정보방에서는 아까 사전에 실시간 매수까지 끝낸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 벌써 이런 수익을 단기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이 한미 정상회담인데 내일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이 중국과의 정상회담 대형 이슈가 좀 예정이 되어 있죠. 자, 특히 이 내일 미중 정상회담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초대형 이벤트인 만큼요, 어떤 대화를 나누냐에 따라 시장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틈새 공략으로 폭등 호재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오피셜 트럼프이기 때문에 빠르게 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그래서 이 미리미리 대응에 나서기 위해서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 이번 영상도 꼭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최근에 이 반등을 보여줬던 종목들처럼 10월 10일 관세 이슈로 폭락을 한 다음에요, 이 8,500원 부근에서 바닥을 다져주다가 최근 강한 반등이 나오며 이 관세 빔대의 하락을 전부 다 회복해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 거래량 급증과 함께 하락분을 되돌리는 상승이 나와주면서 본격적인 이 추세 전환 반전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최근엔요, 이 11,600원 매물대 그리고 이평선들 이렇게 좀 추가를 해서 보시면 매물대와 121선까지 터치를 하면서 돌파 시도가 나와주었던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뒤로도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지켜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다시 돌파 움직임을 보여줄지 모르는 상황인 거죠. 자, 특히 이 11,600원 매물대는요, 과거부터 이 수많은 지지를 받쳐줬던 구간으로서 다시금 돌파에 성공한다? 그럼요, 재차 지지 안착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자, 또한 이번 반등 과정에서요, 5일선과 21선 단기 이평선들 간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요. 이 추세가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5일선과 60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경제적 이슈, 거시경제 이슈 이런 걸 떠나서 이 기술적 측면으로서도 강력한 모멘텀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알트코인들의 데이터상 이 큰 하락분을 전부 해소하는 시점부터 본격적인 추가 상승 랠리가 나와줬던 것만큼 지금 이 오피셜 트럼프도요, 조만간 위쪽 11,600원 매물대 돌파와 함께 연속적인 상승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구간에서 단기적으로는 이 15,500원 매물대까지의 상승을 충분히 단기 수익으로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축적된 어마어마한 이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위해선 20,700원까지의 상승이 필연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이 아래쪽 구간에서 상단 매물대까지의 이 거의 90%에 달하는 상승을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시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당장 어제 추천해드린 이 버추얼 프로토콜처럼 지금 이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요, 정보방에서 추가적인 실시간 대응 빠르게 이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진짜 11월 달부터 시작될 본격적인 불장이죠. 자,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미리미리 저와 함께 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야만 이렇게 단기 상승 나와줄 코인들을 두둑하게 담아놨다가 상승, 펌핑 나오면요, 높은 가격에 함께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늦지 않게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오피셜 트럼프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